유튜브 친구들 그리고 트위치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스트리머 웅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걸 볼 것이냐. 바로 1시간 전에 정기점검 이제 공지사항이 떴는데, 이제 뭐 정기점검 공지사항은 맨날 뜨는 거죠. 맨날 뜨는 건데, 이제 25일 이후에 바로 이제 빌드 프로젝트가 좀 진행이 되는 그런 이벤트들이 많아요. 그런 것들을 정기점검을 통해서 바로 이제 진행을 한다고 했고, 그런 것들을 바로 알려주는 그런 공지가 나왔습니다. 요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은 일단 뭐 점검은 오후 4시까지 하네. 여러분들 요거 좀 참고해야겠다, 그지? 예. 오후 4시까지. 예. 오전 5시부터 오후 4시까지 좀 점검을 하니까 여러분들 내일은 게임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안 될 수도 있겠다, 그지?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좀 참고해 두시고, 보시면은 일단은 4차 테스터 구장, 4차 테스터 구장에서 적용되는 메타들이 바로 라이브 서버에 적용됩니다. 라이브 서버에 적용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봐도 뭐 테스트 서버를 보지 않았더라도, 체험하지 않았더라도 이번에 그 인비테이셔널 컵이죠. 거기서 이제 선수들이 이제 체험했던 그 테스트 구장들이 4차예요, 4차. 그것들을 바로 라이브 서버에 반영이 되니까 그때 이제 대회를 보신 분들은 아, 이런 메타들이 적용이 되는구나, 그런 것들을 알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볼타 라이브 정규 시즌 좀 오픈되는데, 요거 이제 말하기 전에 요거 한번 다시 볼까? 요거 이제 보시면은 어떤 것들이 이제 메타가 들어오느냐, 이제 뭐 큐떡이 좀 낮게 깔리면서 정확하게 좀 상향이 되는 그런 것들이 나오고, 감아차기, 그리고 크로스 정확성, 크로스의 그런 정확성과 빠르기가 좀 하향이 되면서 헤딩 명중률이 좀 떨어진다. 헤딩의 그런 좀 강도도 좀 떨어지고, 뭐 그런 것들이 좀 나온다는 거. 그리고 뭐 선수 간의 그런 뭐라 해야 되나, 그런 좀 민첩성이라든지 그런 부분 밸런스도 좀 수정이 되고, 뭐 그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죠? 그런 것들을 좀 직접 이제 25일부터 느낄 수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볼타 라이브 보시면은 정규 시즌이 여러분들이 또 성원에 힘입어서 또 오픈이 된다고 합니다. 그죠? 이런 것들은 좀 참 빠릅니다. 그죠? 물을 이제 들어온 물은 바로 이제 저어야 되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은 뭐 골키퍼 AI가 좀 많이 멍청하다는 또 얘기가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또 개선할 거고, 연습 경기도 나오고, 뭐 초청 경기, 공식 경기까지 나오네요. 그죠? 그리고 뭐 볼타 라이브 ambassador 선수, 그러면 이게 지금 라이브 ambassador라는 그런 카드로서 손흥민 선수가 또 다시 이제 또 능력치가 또 배분이 돼 있죠. 그런 팩이 또 제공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면서 볼타 라이브 정규 시즌이 오픈 된다는 거. 그리고 업적 시스템, 요게 이제 아마 피파 3의 업적 시스템과 좀 비슷하게 갈 것 같은데, 보시면은 FC 보상을 획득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FC 보상만 획득하는 게 아니고 다른 것도 획득할 수 있는데 제일 큰 보상을 올려놨을 거야. 제일 큰 보상인 FC 보상이란 타이틀을 걸어놓고 요거 무조건 얻을 수 있다고 좀 얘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데, 착각이라는 말씀 아마 그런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은 25일 점검 후에 GM 네로의 업적 시스템 탐방기에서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강화 부스터 업데이트, 강화 부스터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된다네. 근데 요거는 이렇게 읽어보니까 25일 이후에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추후에 공지를 할 것이다. 이벤트 진행 시점은 추후에 안내 드릴 거고, 요거는 GM 갤럭시의 강화 부스터 탐방기를 통해서 6월 25일 이후에 확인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0도츠가 드디어 나옵니다. 25일 이후에 나온다고 했는데 바로 나옵니다. 그래서 19, 20 시즌 7대 리그에서 아주 좋은 활약을 보여준 선수들을 161명 뽑아가지고 출시한다. 23명, 각 리그별로 23명. 그래서 요거 이제 여러분들 또 방송 보시는 분들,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제 방송에서 이제 25일 이후에 바로 현질에서 패키지를 통해서 토츠 시즌 뽑아가지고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통합팀 컬러 바로 나오네, 그지 여러분들? 또띠 통합팀 컬러, 토츠 통합팀 컬러. 이거 좀 착각할 수 있는 게 토츠, 또띠는 따로입니다. 그래서 이제 토츠 통합팀 컬러, 또띠 통합팀 컬러 따로니까 요거 신규 팀 컬러 2개 추가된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또띠 팀 컬러 적용 클래스에는 노미네이트도 포함된다. 그렇기 때문에 노미네이트도 가격이 좀 약간 오를 수 있는, 약간 수요가 증가할 수 있는, 뭐 가격이 오른다는 건 보장할 수 있는 게 수요가 늘기 때문에 가격도 늘겠죠. 그죠? 자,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편의성 업데이트 보시면은 대표팀 진입 화면에 경로 개선, 채팅창 개선 등 다양한 편의성 업데이트가 진행됩니다. 요거는 이제 여기 거너스의 편의성 업데이트 탐방기를 통해서 한번 더 확인을 해봐야겠다, 그지? 어떤 건지 잘 자세히 모른다, 그지? 그리고 신규 에이전트는 뭐 자주 나오는 거니까, 그지? 신규 클래스 나올 때마다, 그지? 그러면은 지금 이제 신규 에이전트 또 해봐야 될 것 같아, 그지? 이게 신규 에이전트 나올 때 그 선수들 카드들의 가격대 갑자기 오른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에이전트에 좀 이득을 얻으려면은 에이전트 나오자마자 신규 에이전트 돌려야 돼. 멀티 클래스라든지 뭐 프리미엄이라든지 무조건. 그렇기 때문에 요거 좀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 나도 이제 한번 돈이 있으면 한번 해볼게, 한번 요거. 그리고 마일리지 상품이 또 추가 업그레이드 된다. 그래서 이제 나는 솔직히 내가 생각했을 때 지금 쓰지 말고 25일 이후에 신규 마일리지 상품이 나오면은 그때 이제 또츠 시즌이 나올 거란 말이야. 그때 이제 마일리지 모아하신 분은 그때 다 투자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나도 이제 뭐 모으고 있는데 난 별로 없어. 그래서 뭐 쓸 수 있는 게 없는데 아무튼 그렇게 될 겁니다. 25일 되고 없어지지 않는데 25일이 아니라 6월 30일 없어집니다. 6월 30일 날 없어져. 요거 저번에도 공지 나왔는데 6월 30일 날 없어지니까 헷갈리지 마시고 5일 동안 기간이 있으니까 그때 마일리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생성제한 선수 보시면은 발데라마, 랄라스, 랜던 도노번, 옌스 레만, 뭐 트라우트만 이런 것들은 지금 보시면은 맨시티 아이콘들이대, 그지? 그래서 그런 거 알고 계시면 되고, 랄라스랑 발데라마가 지금 생제가 걸리네. 이게 25일 이후에 좀 걸린다는 거. 그래서 보시면은 라이선스 때문에 이런 것들이 좀 걸린다는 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맨시티 아이폰 요것도 제외된다는 거 알고, 일부 선수 클럽 경험 요거 또 늘어난다, 뭐 이렇게 바뀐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이벤트가 나옵니다. 이벤트. 요거는 이제 25일날 내가 또 한번 확인하겠지만, 2020 Summer 페스타 이벤트, 그리고 뭐 마블 이벤트에서 이제 그 뭐 핫시즌 뭐 핫시즌이 뭐냐 그 TOTY 시즌 뭐 TOTS 시즌 얻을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요거 한번 다시 봐야겠지. 그리고 선수팩 DIY 이벤트에서 이제 유출된 걸 보면은 핫시즌 옆에 은카 8카짜리가 있었어. 또 핫시즌 8카도 또 뭐 노릴 수 있는 뭐 그런 이벤트가 될 것 같은데, 그지? 그리고 이제 피파는 추석 이벤트 그대로 하고 신규 복귀 또 유저 존버 타시는 분들 요것도 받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공식 도우미 요건도 그대로 있고 프리미엄 PC방 있고 트로피샵 이거 뭐냐 이거? 야, 트로피샵 이벤트 이것도 뭐 이런 것도 나오네, 그지 여러분들? 응. 트로피샵 이벤트가 뭐 나온다는데 요건 잘 모르니까 6월 30일 날 나온답니다 요거는. 응. 나온다 그러고 피파 E 챌린지 시리즈 요거는 이제 아마 그 대회 일정인 것 같아, 그치? 대회 일정 나오니까 요거 봐주시면 될 것 같고, 베르베인의 이름이 최신화되는데 S 베르베인인데 스테번 베르 하위스로 되네요. 이게 뭡니까 이거? 베르 하위스는 처음 들어본데 이게 뭡니까? 아, 베르베인이 아니라 베르 이스라는 선수가 있는데 베르 하위스, 그러니까 베르베인이랑 다른 선수잖아 이거는. 알지 알지. 내가 헷갈렸네, 그지? 베르 하위스로 바뀐다니, 그지? 그래서 이렇게 된다는 거, 그지? 옛날에 이제 피파 3 때 뭐냐 그 노이에르 뭐 이런 것처럼 그런 것들이 되게 피파 2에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별로 없잖아, 그지? 아무튼 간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단 결론은 뭐다, 일단 좀 자세하게 안내 드리면은 일단 중요한 거는 이제 신규 클래스가 출시, 요게 1번이고, 그지, 지루도였지, 그지? 뭐 아무튼 그런 것도 있고 신규 클래스 출시되고, 그 다음에 볼타 라이브 순경, 그 다음에 공식 경기, 그 다음에 뭐 연습 경기 이런 것들이 나온다. 그 다음에 메타 적용, 요거 4차 테스터 요거 그대로 적용한다는 거. 그 다음에 4번으로는 이제 랄라스, 그 다음에 발데라마 등 요거 발데라마 그리고 아이콘, 맨시티 아이콘이지, 맨시티 아이콘 생제 걸린다는 것이고, 또 주요한 것들 보시면은 피파 이벤트 새로 나온 요게 뭐냐면은 DIY, 그 다음에 뭐 트로피샵, 그 다음에 뭐 여름 페스타 이벤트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여기서 이제 뭐 돈을 좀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다. 그리고 마블 이벤트까지. 오케이, thank you 민수. 마블까지 이렇게 또 있는데 여기 글씨 안 보이지? 이렇게까지 또 말씀을 드리고, 이게 주요 그거야. 주요 그 신규 복귀 이벤트는 뭐 자주 하는 거니까, 그지? 예. 여기 나오고, 그 다음에 뭐 편의성 나오고, 그래, 그렇지. 요거 또 뭐냐면은 팀 컬러. 근데 이게 토츠 따로, 토티 따로 이렇게 팀컬러 나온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또 간략하게 또 말씀드렸는데 요게 이제 주요 내용들이야. 아마 요 주요 내용이고 이제 25일날 이후에 나오니까 저도 이제 25일날 이제 밤 이제 12시 이후에 또 방송 켜가지고 한번 요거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녹화 찍어서 여러분들 또 보여드릴게. 아마 이제 그때는 영상이 좀 두 개 올라올 것 같은데, 왜냐면 패키지 까는 거랑 요거 전체적 이벤트 한번 살펴보는 거랑 같이 나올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요거 한번 하고 이제 우리 빌드 프로젝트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좀 진행되는 것 같아, 그지? 그래서 이런 것들 진행되니까 여러분들 또 피파에 대한 마지막 기대 한번 해보고, 얼마 현질할 거야? 그건 솔직히 잘 모르겠어. 솔직히 제가 이제 30만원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그게 저는 그렇게 생각해. 이제 그 패키지를 모두 사서 이제 효율을 따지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는데 그게 좀 값이 많이 들 것 같아서 일단 고민 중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는 방송에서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내가 뭐 솔직히 뭐 후원을 받고 그런 방송이 아니기 때문에 솔직히 많이는 못해. 많이 못하지만 최대한 많이 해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줄 수 있는 확률을 좀 볼 수 있는 최대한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방송 봐주시고 유튜브도 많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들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